듣기 삼. 다음은 전문가와의 대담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 누구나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곤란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소통 전문가 김은준 박사님을 모시고 어떻게 하면 거절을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어떻게 해야 상대방의 부탁을 문제없이 거절할 수 있을까요?
거절은 아무리 잘해도 상대방이 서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부탁을 다 들어줄 수도 없죠. 거절을 잘하려면 자기만의 거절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절의 원칙이라고 하셨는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부탁을 거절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괜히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거절을 하면 상대방은 내가 그 일을 할 수 없어서라기보다는 하기 싫어서 거절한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이야기네요.
또 거절을 할 때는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부탁하자마자 거절하지 말고 내 일정을 확인하는 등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태도를 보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부탁을 들어주지 못해서 미안해하는 마음을 표현하면 더 좋겠죠.
부탁을 하는 사람도 쉽게 이야기를 꺼낸 것은 아닐 테니까 상대방의 감정도 배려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사람이 싫어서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설명해야 합니다. 내가 거절하는 것은 상대방이 부탁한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설명하는 것이지요. 많은 경우 부탁을 거절한 후에 관계가 어색해질 것을 걱정해서 부탁을 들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어설프게 부탁을 들어줬다가 제대로 일이 되지 않았을 때 더 큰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앞으로 누군가의 부탁을 받게 되거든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소통 전문가 김은준 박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